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강의가 또 이렇게 오늘 또 올려놓으려고 우리 그 병아리반 이제 트로트 끝나고 디스코, 그 다음에 이제 슬로우 고고, 세 번째 장르 들어간 분들한테는 지금 슬로우 들어가서 알고 진정난하고 알고 싶어요까지 했어요. 그러고 나면 그거를 잘 하셨으면 이제 동행은 아주 쉽게 끝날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24강에 진정난 몰랐네 24-2는 알고 싶어해요. 그거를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나면 이거는 교재 9예요. 교재 9번 동행인데요. 동행은 아주 쉽게 금방 끝날 수 있으니까 한번 앞에 거 슬로우 보고 진정난 알고 싶어를 아주 자신 있게 좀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. 오늘은 또 이 동행은 슬로우 고고 그 베이스하고 똑같아요. 하나 둘 셋 넷 쿵 쿵 쿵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이제 리듬을 치면 되고요. 이제 fill-in이 두 박자 fill-in이 있어요. 근데 두 박자 fill-in은 리듬을 치면서 하나 둘 처음 시작할 때는 셋, 넷 이거 한 번만 들어보고 나머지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. 자, 이거는 딱 처음 노래 시작할 때 한 번이고요. 나머지는 두 박자 fill-in이 하나 둘 셋 넷 셋 넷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해서 셋 두 번 들어가는 거예요. 따다가 들어가는 거 있고요. 처음 시작할 때는 쿵, 따, 따 한 번 들어가는 거예요. 나머지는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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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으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연습은 충분히 하시면 되고요. 이 노래는 두 박자 fill-in이라고 그랬어요. 처음 노래 시작할 때 그때 한 번만 따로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뚝으로 들어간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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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
빈 가슴 채울 때까지
둘, 둘.
빈 가슴 채울 때까지
다시 둘, 둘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동행 교재 9번까지 오늘 동행 끝났어요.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10번 카페에서 들어갈 건데요. 이제 약간 고고풍으로 이제 고고로 넘어가는 단계거든요. 그러니까 이 동행까지는 아주 슬로우 고고를 잘 해놓으세요. 그러면 이제 슬로우가 빠진 고고가 좀 쉬워질 거예요. 그거는 조금 빠르게 이제 속도가 올라가는 거니까 오늘까지 이 동행까지를 충분히 해놓으시고 공부를 해갖고 오시면 저희 회원님들이 집에서 제 영상을 충분히 보시고 반복적으로 따라서 해보시다 보면 여기 와서 수업을 1시간 뭐 2시간을 공부를 할 거를 집에서 미리 예습을 해갖고 오면은요, 한 30분이면 끝날 정도로 금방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. 저희는 의성어는 저희만의 특허를 낸 거라 저희가 이게 의성어에 몸에 배이도록 제가 지도한 대로 배이도록 해놓으면 이 의성어만 알면 쉽게 충분히 따라서 할 수 있으니까는요. 연습을 충분히 해갖고 오세요. 그러면 다음에 이제 이 동행 한 30분에 다 마무리 짓고 다음에 이제 카페에서 할 수 있게끔 미리 다 준비해 갖고 오세요.